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국가정보원 출신 탐정 제이엔케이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생년월일로 사람 찾기 쉽게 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 사실 여러분께서 갖고 계신 정보에 따라 사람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또 정보의 깊이와 내용이 구체적일수록 찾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고작 내가 들고 있는 단서가 이름과 생년월일 뿐이라면 희망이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가출한 자녀와 남편에 대한 걱정, 오래전 헤어진 인연에 대한 그리움, 그 모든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은 분명 있습니다. 주민번호로 사람 찾기를 진행할 때 가장 먼저 선택하는 방법이 바로 경찰서 신고입니다. 하지만 개인정보보호법이 강화됨에 따라 당사자가 원치 않는다면 경찰서에서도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정보가 없습니다. 또한 연락이 끊긴 지 너무나도 오래되었다면 경찰조차 소재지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셨다면 이런 상황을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생년월일로 사람 찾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네 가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엔에스를 통한 사람 찾기. 첫 번째로 떠올릴 수 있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소셜미디어 탐색입니다. 각 연령대별로 사용하는 소셜미디어의 종류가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주로 사용합니다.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는 싸이월드, 밴드와 같은 에스엔에스를 이용했을 겁니다. 찾으려고 마음먹었다면 품을 들여 전부 살펴봐야 합니다. 소셜미디어는 기본적으로 이름, 생년월일과 같은 개인정보를 입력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년월일 또는 이름 검색을 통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 또한 찾고 있는 대상이 에스엔에스를 한 경험이 없다면 사용할 수 없는 방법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가장 적합한 생년월일로 사람 찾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한계는 명확합니다. 두 번째, 정부기관 도움받기. 사람 찾기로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 때로는 정부기관이 여러분들의 상황에 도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법령상의 자격을 보유해야 합니다. 즉, 찾으려는 사람이 가족관계 증명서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가출, 고아, 해외 입양 등의 문제가 이에 해당합니다. 문제는 진행 과정이 매우 느리고 시간만 허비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정부기관 내에서 이런 종류의 사건의 중요성이 다소 떨어집니다. 의뢰자는 진행이 어떻게 되어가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으니 답답함이 커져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송 진행. 혹시 법적인 분쟁이 가능한 금전적 손해를 당하셨나요? 그렇다면 소송을 진행하면서 주민번호 및 이름으로 사람 찾기가 가능합니다. 소송이라고 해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소송을 하게 되면 소송을 당한 사람의 주소가 명확지 않을 경우 정확한 주소로 보정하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때 상대방의 주소를 알아내자마자 고소를 취하하는 방식이 존재합니다. 간단하고 비용이 낮은 편이지만 앞서 이야기했듯이 소송을 진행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네 번째, 생년월일로 사람 찾기. 바로 믿을 만한 사설탐정을 고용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탐정이라는 직업이 공식적으로 인정받으면서 국가공인탐정협회가 생겨났습니다. 목적을 완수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의뢰자의 신변을 생각지 않고 행동하던 과거와는 다릅니다. 일정 커리큘럼을 완수해야 하고 뛰어난 정보 접근 기술을 활용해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의뢰를 수행합니다. 모든 일이 합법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뢰자가 추가적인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사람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천건의 성공 사례, 단단한 인프라와 신뢰도 높은 탐정 브랜드. 저희 탐정 제이앤케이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